21세기의 전쟁은 때로는 가장 유치하고도 원초적인 얼굴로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영화 퀸카로 살아남기 속 교내 여왕벌 자리를 차지하려는 10대들의 살벌한 신경전처럼 미 힙합계를 뒤흔든 두 거물 래퍼 드레이크와 켄드릭 라마의 전설적인 디스 배틀, 또 서로에게 진흙을 던지는 심슨 가족 속 원숭이들의 모습처럼 말이죠. 뉴욕타임스는 최근 벌어진 전대미문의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 소셜미디어 속 다양한 밈을 소환합니다. 그들이 궁극적으로 던진 질문은 이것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신과도 같은 영향력을 가진 두 억만장자가 만약 공개적으로 서로를 물어뜯기 시작한다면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한때는 서로를 치켜세우기 바빴던 세계 대통령과 기술의 황제, 그들의 관계가 하루아침에 살얼음판 위를 걷듯 위태로워지더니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어색한 화해의 제스처를 취합니다. 이 아슬아슬한 드라마에 전 세계는 마치 롤러코스터에 올라탄 듯 격렬하게 흔들렸고 사람들은 저마다의 관람평을 쏟아내며 열광하거나 우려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것은 결코 스크린 속 이야기도 가십 칼럼의 소재도 아니란 것을요. 이것은 엄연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위험천만한 싸움의 주체들은 당신의 생각보다 훨씬 더 깊숙이 우리의 삶에 막강한 영향을 끼치는 자들이죠. 세계 최강대국의 권력, 그리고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세계 최고의 부, 그 거대한 두 힘의 충돌, 바로 도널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입니다. 대체 이 두 거대한 자아 사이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모든 비극에는 시작점이 있기 마련이죠. 한때 백악관의 총아로 트럼프의 혁신 자문 역할을 자처하며 끈끈한 관계를 과시했던 일론 머스크. 그들의 밀월 관계에 파국을 불러온 건 아이러니하게도 트럼프가 크고 아름다운 법이라 칭송했던 한 장의 감세안이었습니다.
I always say tariffs is the most beautiful word to me in the dictionary, because tariffs are going to make us rich as hell. It's going to bring our countries.
머스크는 영화 킬빌의 포스터까지 동원하며 법안을 폐기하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서슬퍼런 분노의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죠. 바로 법안의 깨알 같은 세부 조항 속에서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 전기차 보조금이었습니다.
트럼프의 무시 혹은 조롱에 가까운 침묵. 결국 이것은 머스크로 하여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금고 깊숙이 봉인되어 있던 결코 꺼내서는 안 될 이름 엡스타인 문건을 수면 위로 끌어올린 겁니다. 백악관은 즉시 쓰레기 같은 주장이라며 일축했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머스크는 심지어 트럼프의 탄핵을 요구하는 게시물까지 올렸고 상황은 파국으로 치달았죠. 이것은 단순한 말다툼이 아닌 심장을 겨눈 비수였습니다. 돈으로 모든 것을 용서받을 수 있을까? 어쩌면 머스크는 트럼프의 당선 과정에 자신이 쏟아부은 돈과 후원이 스스로를 지켜줄 거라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권력이 주권자에게 절대적으로 집중되는 형태의 리더십을 지향하는 트럼프는 본래 자신보다 더 큰 존재인 척하거나 자신을 통제하려 드는 참모들을 결코 용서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대우를 받을 거라 믿었다면 그것은 머스크의 치명적인 오판이자 착각이었을지 모릅니다. 대표적으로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권력에 정면으로 도전했던 세계 최고 부자 미하일 호도로코프스키의 사례가 있죠. 2000년대 초반 러시아 대부분의 석유 자원을 통제하던 그는 푸틴의 부패와 정경 유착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정계 진출까지 준비했습니다. 그가 치른 대가는 잔인하리만큼 가혹했습니다. 전격 체포, 자산 압류, 그리고 강제 매각까지. 세계 최고 부자에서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은 그는 푸틴에 의해 사실상 정치적, 경제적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미하일의 사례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섬뜩할 정도로 분명합니다. 아무리 막강한 영향력과 돈을 가졌더라도 절대 권력 앞에서는 한없이 무력해질 수 있다는 것. 머스크의 거대한 기술 제국들은 정부의 호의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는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천문학적인 정부계약, 뉴럴링크와 보링컴퍼니의 사업을 좌우하는 까다로운 규제 승인, 이 모든 것의 열쇠는 결국 백악관의 손에 쥐어져 있죠. 과연 트럼프가 이 강력한 고삐를 그대로 내버려둘까요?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던 주말, 머스크는 트럼프 탄핵을 요구했던 글을 포함한 대부분의 공격적인 게시물들을 조용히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난 11일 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X를 통해 입을 열었죠. 몇몇 포스트들은 도가 지나쳤다.
스스로 후회를 인정한 겁니다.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먼저 고개를 숙이며 갈등은 일단락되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머스크는 가장 강력한 히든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로보택시입니다. 머스크는 X를 통해 잠정적으로 6월 22일이 로보택시 출시일이라고 못을 박았고, 이 발표와 함께 텍사스 오스틴의 도로 위를 운전석이 텅 빈 모델 Y가 유유히 주행하는 영상을 공개했죠. 시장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로보택시 출시가 가시화되자 6월 11일 단 하루 만에 주가는 5.7% 급등했고 시가총액은 다시 1조 달러를 탈환했죠. 웨드부시 증권의 댄아이브스는 테슬라 미래 가치의 90%는 자율주행과 로보틱스에 달려있다며 로보택시의 등장이 모든 것을 뒤바꿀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거라며 흔들림 없는 낙관론을 펼쳤습니다. 그들에게 이 싸움은 찻잔 속 태풍일 뿐 진짜 게임은 로보택시라는 미래 독점 시장에서 벌어진다고 믿는 겁니다. 서로의 필요에 의해 위태롭게 봉합된 듯 보이는 트럼프와 머스크의 관계. 이 아슬아슬한 동맹 혹은 일시적 휴전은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가? 그들의 위험한 사랑과 전쟁은 21세기 권력의 지형도를 궁극적으로 어떻게 바꾸어 놓을까요? 어쩌면 이 드라마의 진정한 주인공은 트럼프도 머스크도 아닌 그들의 손에 미래를 저당 잡힌 우리 자신일지도 모릅니다.